Främling, välkommen till Snökonungens rike.
스웨덴 사람이 나왔네요.
Jag är Gustav Adolf, medlem av den aktade Vasaätten.
이 사람도 왕인가봐요. 구스타부스 아톨푸스. 여기에 잠시만. 아, 여기가 그 아라비아인 것 같고요. 여기가 몽골? 그 다음에 여기가 송가이. 그리고 여기가 여기 국경에 보이는 네덜란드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맵이 되게 다들 다 가까이 있네요. 정책을 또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 정책은 이제 제가 율법 정치를 하겠습니다.
Min vän, det är min övertygelse att denna uppgörelse.
대사관? 대사관 일단 거절하고요. 대사관을 있으면 수도가 어딘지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찰을 위해서 수도를 일단 어딘지 숨기고요. 다음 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꾼들이 황금을 개발했네요. 자연경관을 찾았습니다. 아, 경관을 찾았다네요. 시나이산 축하합니다. 행복이 증가했다고 하네요. 시나이산이 어디 있는 걸까요? 아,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제 행복이 4 증가했습니다. 아, 황금 때문에 증가한 거네요. 그 행복 증가는. 아, 이제 아라비아의 군사가 보입니다.
Those whose wars already.
그래서 피라미드를 이제 지을 수 있게 됐네요. 라구사라는 마을 도시국가를 찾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전투적으로 가야 하니까 궁수를 만들게 해주는 과학을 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피라미드를 만들기 시작할게요. 아, 서울이 이제 시민이 4가 됐네요. 근데 이게 서울, 이게 그, 뭐지? 여기 서울이 이제 생산하는, 서울이 갖고 있는 자원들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근데 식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시민들이 더 빨리 증가합니다. 지금 5턴이잖아요. 그 식량 6에. 근데 이제 제가 시민관리를 해서 식량 색깔 집중하면, 안 바뀌네요. 생산력 집중? 네, 생산력 하니까 3, 6에서 짬으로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10턴으로 증가하게 됐습니다. 5턴에서. 그러니까 음식이 많으면 도시가 빨리 자라게 됩니다. 생산력이 많게 되면 이제 아까 15턴이었던 피라미드가 10턴 안에 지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전략적인 게임입니다. 자원을, 시민을 어떻게 분배하는지에 따라. 그래서 저는 일단 피라미드가 빨리 필요하니까 피라미드를 먼저 서울을 생산력 집중으로 해가지고 피라미드를 일단 빨리 만들겠습니다.
After the arrow.
그리고 저는 이제 문자를 해야죠. 과학 발전을 위해서. 자연관광을 또 찾았네요. 카일리스 산. 무슨 산이 두 개나 있어요? 여기도 산이 있고, 그 다음에 어디지? 여기도 산이 있고, 아까 산이 하나 더 있었는데? 에이라 어딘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다음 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שלם עליך. أنا داريهوش ملك ملكايا بارش ربا.
다리우스네요. 페르시아에. 다리우스 왕의 군인들이 왔네요.
تعال.
여기. 불멸자. 도시국가를 하나 더 찾았고요. 저는 다음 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بكل رفيف.
이 사람들 자꾸 대사가 본다고 저한테 거래하네요. 그래서 밀 개발을 완료했고요. 다음 턴으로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저도 곧, 이 말이 되게 중요한데, 이 말을 얻어야겠네요. 그럼 제가 강제로 국경을 돈 내고 국경을 확장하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말을 확보할 수 있죠. 옆에 도시를 지었네요. 통복투라고 이제 여기 무슨 나라였죠? 송가이 왕이 기지를 지었네요. 그럼 저도 기지를 곧 지어야 할 텐데 쟤는 였다가 짓겠습니다. 위쪽으로. 그러면 저는 바퀴를 개발하겠고요. 피라미드가 끝나면, 세 번째 마을 지었어요. 확장 되게 빨리 하네요, 얘네들은.
Min vän. Det är
네덜란드와 대사관을 수락했습니다. 아, 이제 보이네요. 수도가 스톡홀름이라고. 다음 턴. 일꾼들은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 앤트워프라는 도시 국가를 만났네요. 그래서 정책을 또 한대요. 저는 수도의 성장률이 10만큼, 행복이 이만큼 증가합니다. 수도에 거주한 시민 2명당 금일이 증가하고 불행이 1 내려갑니다. 그럼 저는 수도의 성장률을 높이기 위해서 대지주를 선택하겠습니다. 피라미드가 곧 지어지네요. 여기 피라미드 짓고 있는 거 보이죠? 네, 지도가 이제 많이 탐험을 하니까 지도가 점점 커지고 지도가 축소되고 있네요.
Би мөгөөмөр занг байнга гаргадаггүй.
아, 친밀하다고 하네요. 그러면 저는 징기스칸과 동맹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턴에 이제 피라미드가 끝나겠죠. 예, 피라미드가 끝났네요.
Wisdom and
바퀴도 완료됐고요. 아, 제노바 <laughs> 왜 이렇게 많죠? 일꾼이 2명이나 생겼네요. 그럼 자동으로 해놓고 이 일꾼도 자동 개발로 해놓겠습니다. 피라미드가 완료됐고요. 생산은 개척자로 하게 선택하겠습니다. 과학은 캐터펄트를 할 기마술? 기마술. 뭘 기마술, 과학, 기마술, 과학. 아, 수학. 수학을 하면 다른 도시를 점령을 빨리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마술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전투. 저도 확장을 해야 되는데.
تعال، دعنا نتاجر.
아라비아의 왕이 또 동맹을 맺자고 하네요. 전 일단 싸움을 피해야 되니까 동맹을 많이 맺겠습니다. 도시 확장했고요. 도시 확장했고요. 도시 확장 안 했네요. 이 몽골은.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이 국가가 6명인데 4개밖에 발견 못했으니까 국가 하나가 또 어디에 숨어져 있습니다. 안개 속 안에. 어디 있을지 궁금하네요. 아, 저도 빨리 확장을 해야 되는데. 그럼 제가 두 번째 도시를 짓고 제가 녹화를
بكل ربيوثي قلم ذينا شوي لخ.
아, 대사관 수락해야죠. 아, 여기 있네요. 여섯 번째 국가가. 송가이랑 동맹을 맺고요. 아, 되게 멀리 있네요. 이 국가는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초원이 있고 유적을 탐험했습니다. 그건 개뿔이고요. 저는 이제 두 번째 도시를 지으러 이동하겠습니다. 생산하려면 저는 서커스를 만들겠습니다. 왜냐면 서커스를 만들면 행복이 2 증가해요. 그래서 일꾼이 많으니까 개발 엄청 빨리 하네요. 땅. 그리고 유닛이 많을수록 여기 금 보이시는 것 같이 그 유닛이 많을수록 유닛 유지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돈을 더 많이 내야 돼요. 그래서 유닛도 얼만큼 많이인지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도착했고요. 저는 도시 건설을 하겠습니다. 아, 부산이 나왔네요. 저 부산은 별로예요. 제가 태어난 대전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도시도 건축 완료했고요. 두 번째 도시에서는 제가 성소를 만들겠습니다. 성소를 만들면 신앙이 생겨요. 그래서 신앙을 하면 이제 얼만큼 10 쌓이면, 아, 12 쌓이면 이제 종교를 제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간략한 소개를 했고요. 다음에 제가 한국 제국을 더 확장시키면 그때 또 녹화를 다시 재개하겠습니다. 그럼 게임을 저장하겠습니다.